국토 종주도 4대강도 다 끝내고, 갑갑한 마음에 동네 라이딩 하는데, 동네는 확실히 어차피 갔던 길 다시 돌아와야 돼서 뭔가 재미가 없어요. 찍고 찍고 가는 게 원점 복귀 안 하는 게 제일 재밌는데. 아따, KTX 또 어디 넘어가는 모양이네. 좋다. 그렇지. 아따, 멋지다. 부럽네, 여행 가는 사람들. 야, 진짜 씨발 돈만 있으면 씨발 돈 좀 모아놓고. 아따, 이거는 씨발 국토종주도 아니고 이거 길이 어디로 연결돼 있을란가. 자전거를 바꾸고 지금 첫 번째 테스트 라이딩인데 마라톤 플러스를 꼈고, 타이어는 이게 지금 타이어가 센터가 안 맞아갖고 짱구가 났어요. 짱구가 나다 보니 무슨 아스팔트를 달려도 저기 보도블록 다니는 거 마냥 꿀렁꿀렁 되는데, 뭐 일단 좀 라이딩 하면서 타이어가 자리 잡나 보려고 지금 일부러 좀 한 10km 이상, 15km 정도 주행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게 다 좋은데, 야, 이거 타이어가 이거 센터 안 맞아버리니까 주행감이 무슨, 너무 불편하고 꿀렁대가지고, 이거 어떻게든 고쳐야 되는데 지금 사자마자 휠셋 바꾸긴 돈이 너무 아깝고, 지금 고민이에요. 이게 애물단지를 산 건지 이거 센터 잘 맞아가지고 투어링 바이크로 적합하다 그러면 나는 한 대 더 사겠다 이거야.
아, 또 평일인데도 사람 많으시네. 아, 평일에 이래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부럽네요. 우리 아버지도 조금만 맞으면, 내 여유만 있으면 아버지 그 자전거 한 대 해드리고 싶긴 한데, 어머니하고 같이 타시라고. 근데 이게 한번 이렇게 뭐고 사고가 나면 크게 다치니까 20인치 꿀렁이 말고는 꿀렁이는데도 속도가 이만큼 날 정도면, 와, 이거만 잡으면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이게 잡힐란가 모르겠다. 그게 문제네요. 와, 이거 마라톤 타이어 이거 슬립 잘 난다 그래가지고 마라톤 플러스 이게 엄청 딱딱하네. 씨. 끼우기도 힘들고 빠꾸 한번 놨다 하면 좆되는 건데, 그래서 두 번 수리 안 하도록 그거 저거까지 튜브까지 싹 다 슈발베 정품으로 싹 다 바꿨어요. 아, 근데 이 휠이 좀 이상한데. 아, 이건 림 정렬은 굉장히 중국산 치고는 양호한 편이긴 한데, 문제는, 아, 이게 왜 경치 좋아갖고 내 사진 찍는 스팟. 문제는, 아, 씨발, 이거 젖어가지고 좀 거시기한데 오늘 뭐 사진 찍지 말까? 사진 안 찍을랍니다. 문제는 타이어인데, 아, 이거 지금까지는 계속 꿀렁임이 있거든요. 타이어 자리 잡으라고 지금 공기압도 max로 찍어버렸는데, 하, 전혀 개선이 안 되네. 전혀 개선이 안 돼. 와, 근데 이게 확실히 16인치 타고 여기까지 오면은 벌써 피로한데, 와, 지금 뭐 되게 여유롭다 이런 느낌? 저번에 여기까지 와서 포기했거든. 너무 힘들어서. 근데 오늘은 그때보다 날도 덥고 힘든데도 아무 느낌 없네. 아무 느낌 없어. 이 뭐 자전거 도로를 해놨으니 씨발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노? 어디로 가는 건지도 몰라 지금. 무슨 산만디 가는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동네니까 물도 챙겨 나왔고, 아, 어차피 타야 되는 거리니까 신화리? 아, 저 옛날에 저 삼만지 살았는데 지금은 내려와서 딴 데 살고 있지만, 만약에 씨발 진짜 돈 좀 모아야겠다 이제. 지금 노는 동안에도 자전거 사고 부품 씨발 자전거 값만큼 든 것 같네. 이것저것 타이어만 지금 처음에 마라톤 레이서 낄까 해가지고 마라톤 레이서 샀다가 그것도 짱구 나가지고 벗기고, 그걸 끼면 이거는 mudguard 무조건 탈거라서 투어링 바이크에 mudguard 필수라고 생각해서 일단은 저걸 했고요. 다시 플러스로 바꿨고, 만약에 다음 자전거 씨발 구입에 20인치 한 개 더 살까 싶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아마도 저거를 그때는 마라톤 레이스 아마 쓰지 싶어요. 근데 완벽하지가 않다 진짜. 이게 지금 1.35에 지금 max 100까지 채워야 되는데 지금 타이어 자리 잡으라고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넣는데 98까지 채워갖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 아마 이거 라이딩 끝나고 저거 센터 상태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저 뭐야 센터 안 맞았다 그러면 다시 저 비눗물 칠해가지고 다시 한번 바람 넣었다 뺐다 반복 좀 해보려고요. 이거 진짜 이거 센터만 맞으면 빵꾸도 안 날 타이어 해놨겠다. 지금 바퀴 커가지고, 와, 근데 진짜 주행감이 너무 차이 나는데 16인치 타고 그렇게 개고생했다고? 솔직히 브롬튼하고 이거하고 둘 다 놓고 타면서 만약에 골라라 그러면 나 이거 고를 것 같아. 타이어 정렬이 맞는다는 전제하에. 와, 진짜 너무 다르다. 이거 솔직히 말하면 마음에 들어요. 리뷰는 개족같이 써놓긴 했는데, 왜냐면 씨발 이거 새 타이어 4개를 갖다 끼웠는데 4개가 전부 다 짱구가 나니까, 아, 이건 지금 있는 거로 바람을 넣었다 뺐다 10번을 했는데도 비눗물 칠하고 별 지랄을 해도 안 돼가지고 타이어를 좀 늘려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타이어 열바꾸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와, 땀이 줄줄 나는 날씨네.
근데도 이게, 아니 절대로 이게 두 번만 길들여지면 솔직히, 와, 이거 진짜 한 대 더 사도 후회 안 할 만한 제품이네. 물론 잔잔바리 문제들이 많은데 일단 제가 어떻게든 해결을 해놓은 상태라, 만약에 자전거 수리 기술이 없다 그러면 좀 힘들겠지만 이거 지금 딱이네요, 딱. 알리에서 와, 나 돈 엄청 썼다 진짜, 씨발. 그래도 재밌네. 이거 들고 동해안 갈 예정인데, 그 전까지 꿀렁이만 좀 해결하면 될 것 같아. 불안합니다. 근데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또 안 되네. 뒤에 씨발 내가 모르는 길이 나오나. 와, 산속도 참 씨발 여기가 살기 존나 어려운 데였는데 뭐 공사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괜찮아진 모양이네. 여기서 빵꾸 나면 이제 좆되는 거예요. 와, 근데 너무 주행감이, 와, 야, 이 진짜 동해안 졸라 빨리 찍겠는데? 지금 잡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이게 어디서 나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카세트가 약간 좀 덜렁거려요. 그리고 그 덜렁이는 게 좀, 제가 자전거가 여러 대 있지만 이게 유독 좀 심해가지고 이게 좀 박자에 맞춰서 크랭크도 같이 약간 떨리거든요. 그래서 씨발 그게 좀 기분이 좀 거시기 하긴 한데, 일단은 첫 번째 라이딩이니까 제가 수리해가지고 고칠 수 있는 거 싹 다 고칠 겁니다. 근데 와, 그 타이어 센터는 진짜 림이 잘못됐다면 림만 제가 조절하면 되는데 이게 림 문제가 아니고 림 정렬 거의 진짜 너무 양호한 상태라 손댈 게 없는 상황인데, 와, 이거는 타이어 꿀렁임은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네. 센터 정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디까지 왔는지도 모르겠다. 이거 어디고? 이거 어디고? 뭐 교회 생겼나? 옛날부터 있었나? 모르는 게 많노. 야, 따 이거 반바지 입었더만 말려 올라가갖고 존나 야하네. 이게 옛날에도 있던 아파트인데 이게 다 뭐고?
아, 또 뭐 희한한 많이 생겼네. 옛날에 여기서 한 5년, 6년 살았던 것 같은데 많이 바뀌네. 와, 뭐 학교 같은 것도 생기고, 왜 어디고? 어딘지 모르겠네. 저게 가지산은 아닐 거고, 가지산이가 저게. 가지산 더 높아야 되는 거 아이가? 저 옆에 게 가지산 같은데. 아, 이게 일로 나오는구나. 지금 어영부영 오다가 상남사 가려다가 작천정 나왔네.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희한한데 왔어요. 이렇게 올라고 한 게 아닌데. 이거 재밌는 데인데. 와, 근데 자전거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 지금 살짝 봤는데 아직도 센터는 안 맞네. 와, 씨발, 이거 안 잡히나? 아, 지금 이 정도 라이딩을 했는데도 센터가 계속 안 맞네요. 계속 안 맞네. 일단 작천정 계곡 한번 구경하고. 아, 씨발, 아쉽네, 이거 자전거. 구경하고 일단 집에 들어가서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아, 뒷바퀴는 좀 자리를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씨발, 애매하네요. 비눗물을 묽게 하라고 해서 약간 미끌거릴 정도 그거 타가지고 지금 바르고 난 다음에 했는데 조금 잡히긴 잡히더라고요. 근데 원체 심하게 비틀려가지고, 아, 잡는다 하고 잡아. 이게 타이어 외경 기준 회전하면은 간격이 한 4mm 떨렁떨렁 하거든요. 이게 자전거를 타면 아스팔트 달려도 보도블록 달리는 것 같은 느낌이라 비포장 달리니까 아까 손 떨려 죽는 줄 알았어. 덜덜덜덜 손이 아리네. 아, 따 신호 기네. 아, 요거만 좀 잡히면은 진짜 이거 진짜 이 자전거 너무 사랑할 것 같은데. 문제점들이 몇 개 보이는 게, 저기 리어 서스펜션도 스프링 타입으로 바꿨는데 이게 유격이 좀 있네요. 이거 또 가서 순정 캐리어, 아, 순정 여기 서스펜션 대가리 부분 한번 사이즈 재보고 좀 차이가 있으면 그거 갖다가 끼야 되겠네. 뭐고 이거 씨발 버튼 눌러야 되나? 에이 씨발 그 짜증나네. 아니 여기서 씨발 어차피 사거리인데 삼거리인데 그냥 씨발 보행할 수 있게 해주지 왜. 희한하네. 타이어 마음에 들고 자전거 사이즈 구동성 등등 마음에 들고 다 마음에 드는데 문제는 타이어 꿀렁임. 이것만 잡으면 되는데. 여기가 캠핑족들도 좋아하고 뭐가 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뭔가 안 맞노? 방금 약간 변속 트러블 한 번 있어. 제가 9단 10단 다 써보는데 심하노. 제 느낌에는 10단이 오히려 변속이 깔끔한 것 같아요. 자, 보기 좋으라고 산책로 들어왔습니다. 가는 길이야 뭐 어차피 똑같을 거라 요거 거기까지만 가고 동영상을 꺼버리려고. 아, 평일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계시고 요즘은 물론 돌아다니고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타이어 좀 늘어났을란가.
와, 이게 미세한 차이인데 씨발 이 정도 디테일이면 3, 4mm 차이에 주행감이 이렇게 달라진다고. 이게 지금 공기압 거의 100까지 있는 건데, 그러면 좀 아스팔트길 달릴 때는 좀 도로도 좀 마른다고 해야 되나? 미끄러진 느낌이 강하게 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타이어 센터 문제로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드니까네. 와, 또 카페 이런 데 안 간지 다 1년 된 것 같아. 이건 뭔데 이래 사람 많노? 아니, 뭐 캠핑해도 되나? 예. 아, 향기 좋다. 똥냄새인가? 이게 제가 알고 있는 자전거 지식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이게 바퀴가 커지면 저기 좀 주행감이 좀 좋아져야 되거든요. 뭐라 해야 되지? 승차감. 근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뭐 에어쇼크도 끼고 서스펜션도 갈고 다 했는데, 아, 저거보다 안 좋은 것 같아요. 16인치보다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20인치인데도 16인치보다 주행감이 떨어진다. 이유는 정렬입니다. 정렬. 센터 정렬 안 맞으니까 타이어. 아, 빨리 고치고 싶네. 이게 계속 핸들이 떨리고, 떨리는 조금 이제 초창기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아직도 떨리고. 아, 이것만 잡으면 진짜 일단 오늘 할 일도 없고 요거 잡는데 노력하려고 해. 아, 정리 좀 해놨는데 여기 오르막이 많아가지고 빙 돌아가자. 소 있는데 어디로 가면. 이거 벚꽃 피면 이거 난립니다. 이거. 전부 다 벚꽃나무라. 아따, 또 지금 가로막고 서 있네, 씨. 예, 이거 동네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 씨발 새끼, 지금 공을 왜 열어놨노? 아, 대충 구석으로 동거한 사람 많은가 봐. 이거 팔이 좀 떨려가지고 금세 필요하네. 아, 이거 진짜 고치긴 고쳐야겠다, 진짜. 이게 작은 차인데 자전거 그냥 주는 대로 바로 사서 타시잖아요. 근데 좋은 거 한 번씩 타보고 원래 이제 이상적인 승차감이라든지 자전거 주행 느낌이라든지를 좀 파악을 해놔야, 아, 이 정도는 그냥 댄싱 쳐서 올라가면 되겠다. 그래야지 정비를 하더라도 정확한 기준이 생기더라고. 그리고 이제 뭐 자전거 바꿔 탈 일은 없겠지만 정말로 이 뭐야 그런 아스팔트 길에서는 진짜 약간 거짓말 보태가지고 한 저 뭐야 타이어 공기압 한 90 미만에서 90 정도 에서는 진짜 푹신한 느낌 들어야 돼요. 물론 서스펜션하고 뭐하고 다 해가지고 푹신한 느낌이 들면 괜찮은 겁니다. 지금 또 떨림이 있네. 아, 이거 씨발 진짜. 아, 확실히 주행 성능은 이게 훨씬 좋은데.
일단 내리막 한번 제대로 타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고쳐야 될 거 발견된 거는 100번 말한 타이어, 그리고 그 다음에 저기 서스펜션 규격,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와, 확실히 속도 빨라지니까 더 많이 떨리네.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다른 건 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브레이크 패드 교체했지, 타이어 교체했지, 핸들바 교체했지, 안장 교체했지, 저거 체인링 추가로 튜닝했지, 저거 보조 그립 달고 뭐 했노? 데칼 작업하고 힌지 클램프 바꾸고 그냥 다 바꿨어요. 지금 바꿀 수 있는 거. 저거 라이트 어답터하고. 와, 야, 이거 진짜 꿀렁이만 하면 최고겠는데. 확실히 내리막이 안정감 있네요. 와, 지금 동일한 길인데도 16인치 타고 왔으면 속도감 쩔었을 건데 그렇게 빨리 달리는 느낌이 없이 지금. 와, 야, 이거 진짜 약간 좀 감탄이네. 봤는데 4주 걸렸어요. 4주. 좀 조립 상태가 조금 엉성해가지고 파츠 갈면서 이것저것 풀어보고 토크 확인해가지고 다시 좀 손을 다 보긴 했는데, 와, 기가 막히네. 여기까지만 찍고 집에 들어가서 한번 점검하고 다시 테스트 해야겠어요.